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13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셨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다 함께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우리는 죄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죄에 매여서 점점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예수를 믿고 열심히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일면에 죄에 얽매여 있는 것들을 걸리지 않으니까 계속 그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것이 파멸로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죠. 그것이 너무 심각할 경우에는 뉴스에도 나오죠. 그래서 모 신학대학 교수가 자기 딸을 때렸는데 죽었어요. 그랬는데 그것을 숨겨놨다가 그 죽은 사실을, 그리고 죽은 아이를 숨겨놨다가 걸리는 일도 발생했죠. 신학 박사가 얼마나 성경을 많이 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은 나타납니다. 결국 죄는 우리를 멸망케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기를 원치 않으시겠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선하고 온전한 뜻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이 믿음에 관련된 계속 얘기들 가운데서 지금 히브리서 13장, 12장을 통해서 우리가 거의 결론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 결론 부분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이제 너희들이 싸워야 할 것, 우리는 이 믿음으로 병 고치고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담당해 나가겠습니다라고 이런 어떤 믿음에 대한 얘기들을 했는데, 결국 가장 중요한 부분, 죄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죄와의 싸움. 이 죄에서 내가 자유해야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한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죄와의 싸움이 남아있는데, 이 죄와의 싸움이 얼마나 힘듭니까? 이 죄와의 싸움은 정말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소망을 가질 것은 우리 앞에 놓여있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와 같이 믿음으로 그들의 삶을 이겨나왔던 것처럼 우리도 이 죄와의 싸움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의 싸움의 승리, 즉 죄와의 싸움의 승리에 정말 그 은혜를 같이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서 위로를 받는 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예수를 믿고 나면 이제 회개하고 아, 내가 이제 중생했다, 아, 뭔가 진짜 거듭난 느낌이 있다 라고 했을지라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죄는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오히려 <laughs> 위로를 받아요. 나는 왜 한 방에 좀 해결이 안 됐을까, 이 죄의 문제가. 한 방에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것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그 싸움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동물의 피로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이유는 우리의 이 썩을 양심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의 보혈은 우리의 썩은 양심을 얼마든지 회복시켜 주실 만한, 또한 우리의 이 양심을 할례할 수 있는 그러한 보혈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 보혈 붙들고 거룩하게 될 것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또 넘어지고 오늘 또 넘어지고 오늘 또 넘어져도 좌절하지 말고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한 곳을 향해서 가야 한다, 가야 한다, 가야 한다는 거예요. 가야 한다. 죄를 이기기 위해서 여러분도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성화 섹션이 따로 있습니다. 이 성화에 대한 섹션이 따로 있는 이유가, 어떻게 하면 내가 좀 거룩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삶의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고쳐갈 수 있을까 노력을 해왔어요. 책도 보고 또 심지어는 뭡니까? 그 전도사 시절에 애들하고 같이 놀겠다는 선한 목적으로 컴퓨터 게임을 시작했는데 설교 준비는 안 하고 혼자 앉아가지고 스타크래프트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미쳤구나. 언제 미쳤다고 생각을 했냐면 예배 시간이 늦은 거예요. 전도사가. 게임하다가 늦잠 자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큰 죄악이지 않습니까? 큰 죄악이죠. 그래서 하드디스크를 빼버리지를 않나. <laughs> 컴퓨터를 부숴버리지를 않나. 난리 난리를 쳐가지고 어찌됐든 그 중독에서 나오려고 노력도 해보고, 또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결심문을 써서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심지어 사람들하고 말하는 것까지도 다 적어가면서 자기 자신을 반추하니까 나도 그렇게 해보려고 막 결심문도 쓰고 일기도 쓰고 별별별별 방법을 다 동원해요. 근데 이 모든 방법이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 열심히 해야 돼. 근데 이 모든 방법에 우선되어지는 게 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의 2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이 지금 살아서 우리를 돕고 계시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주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감당했는데 아직도 안 됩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지금도 게임 중독에 빠져있는 목사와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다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근데 정말 솔직히 고백하지만 정말 엄청난 싸움이었습니다. 이거 엄청난 싸움이에요. 힘들었어요. 야, 디스크를 부숴야 되고요. 예? 하드를 빼야 되고요. <laughs> 심지어는 그 뭡니까, 콘센트 그것까지 어디다 숨겨놔야 돼. 내가 숨겨놔야 돼. 내가 숨겨놨다가 내가 찾을 수가 없으니까 또 사러 갔다 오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 열심히 그것을 치유해야 돼. 내 자신이. 제가 이게 말씀드린 거는 여러 가지 나의 죄악 가운데 아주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 하나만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이기려고 끊임없이 내 자신과 싸워나가야 돼. 이 죄와의 싸움에 대해서 이 히브리 기자가 참 재밌는 얘기를 해요. 야, 너희가 싸우긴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우진 않았다는 거예요. <laughs> 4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싸우지 않았지 않냐. 그렇죠. 피 흘리기까지 싸우진 않았죠. 그런데 이 싸움이 계속해서 내가 이 멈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완전케 되는 것도 없지만 내가 함께 연결되어진 삶 속에서의 이 죄와의 문제도 계속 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 같은 경우에는 인도의 제도적인 문제하고도 싸웠어요.
이 처녀들을 남자가 죽을 때 같이 그냥 매장해버리는 이런 일이 있어요. 사회적 관습법이죠. 근데 그걸 못하게 하려고 계속 사람들과의 싸움이 있었어요. 쉽지 않은 얘기죠. 그런데 그런 짓은 하면 안 되겠죠. 뭐 우리나라의 어떤 그 굉장히 급진적이신 분들이 불교의 그런 어떤 절에 가서는 거기다가 뭐 예수 믿으라고 막 낙서를 해놓지를 않나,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의 죄의 습관과 습성을 바꿔나가게 하기 위해서 그들과 싸웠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걸 바꿔나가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전하고 끊임없이 그들을 계도하려고 노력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하는 일에 힘을 다했어요. 근데 그런 일 가운데 아내가 약간 정신병이 있거든요. 또 불나는 일이 있었고 자기가 7년 동안 성경 번역했던 게 불타서 다 없어져 버렸어요. 또 아들이 죽기도 했어요. 이게 다 싸움이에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싸움이죠. 근데 그것 가운데에서 자기가 끝까지 감당했기 때문에 윌리엄 캐리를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겠습니까? 선교의 아버지. 물론 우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정말 열심히 주님의 이 주신 삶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힘을 다해야 돼요. 사실 제일 어려운 부분이 시어머니가 예수 안 믿고 시어머니가 막 정말 뭐라 그럴까 여러 가지 죄악의 문제들이 가정에 흘러가게 만드는 통로가 될 때가 있죠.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저희 어머니도 그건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희 가정을 거룩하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하십시오라고 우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로 싸워나가는 거예요. 기도로. 그렇다고 뭐 어머니하고 싸우라는 얘기가 아니라 기도로 싸워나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그래서 이 우리가 죄와의 싸움에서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다는 얘기를 징계까지 연결해서 다음의 얘기가 들어갑니다. 이 징계, 하나님께서 때리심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우리가 단순히 아, 내가 어려운 일이 생겼으니까 하나님이 나 때리셨구나, 그걸 좀 넘어선 생각으로 가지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가 속한 곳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때리기도 하신다. 더 넓게는 이 나라가 어려워졌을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의 여러 가지 우상과 어려움, 이 우상과 잘못되어진 것을 고치기 위해서 어려움을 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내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생긴 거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실 수도 있다. 이건 믿음의 문제예요. 여러분이 받기 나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같이 있었던 동역자들 가운데 먼저 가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과 그분들의 보호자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사랑하는 딸 때문에 우리 가정이 예수 믿게 됐다. 이 사랑하는 딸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제는 예수 안 믿고 서로 막 그냥 싸우고 자녀들 간에 아버지 미워하고 하는 일이 있었지만 끝내 끝내 하나님이 화해하게 하고 서로 간에 화목하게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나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 내가 암에 걸렸으니까 내가 징계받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가정의 어려움이 또 내 삶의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때리신 것이 오히려 나를 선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선한 곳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항상 선한 곳에 있다. 저희 할머니가 결국에는 저희 집을 다 쫓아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이제 저희 외할머니네 집에 가서 살게 됐고, 그때 너무 싫었어요. 저희 외할아버지가 9번만 좋아하세요. 9번 여러분 옛날에 뭐 나왔는지 아십니까? KBS 1만 나와요. KBS 1에는 뉴스가 일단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뭐 내 고향 9시, 뭐 6시인가? <laughs> 그런 거 나오고, 저는 만화 영화가 보고 싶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가 9번에서 7번으로 틀려고 하면은, 저희 할아버지가 그 이제 북한 그쪽에서 이제 이남하시지 않았습니까? 북한 사투리로 텔레비전 오그라진다고 엄청 혼내셨어요. 너무 싫었어요. <laughs> 외할머니 가는 게 너무 싫었는데, 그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 동생을 저희 할머니가, 친할머니가 이제 뺏었어요. 뺏었다기보다 이제 너희들은 데려가서 키울 자격이 없다. 예수 믿는 것들은 키울 자격이 없다고 딱 데려갔어요. 그랬는데 제 동생을 케어하던 저희 할머니가 너희들보다 얼마든지 잘 키울 수 있다라고 호언장담하고 키우다가 제 동생이 교통사고가 났어요. 교통사고 나도 좀 세게 나야 돼. 포크레인에 깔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리가 똑깍 하고 부러졌는데 다행히 그 포크레인이 땅을 파고 뭐 놀고 하다가 거기 다리에다가 딱 흙을 덮고 그대로 부러졌기 때문에 아스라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거 들고 그대로 병원 가가지고 그런 정도면 여러분 할머니로서 어느 정도 놀랄 것 같습니까? 거의 혼이 나갔겠죠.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이렇게 차를 타고 교통사고 났다고 하고 가는데 하나님이 마음에 얘기해 주신 거예요. 가서 절대로 너희 시어머니한테 화내면 안 된다. 아, 이것은 누구로부터 기인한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한 거구나. 가서 할머니가 버들버들버들 떨고 있는데, 보통 시어머니가 그렇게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으면 막장 드라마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이제 <laughs> 아침 드라마, 예?
어머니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하고 뭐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서 어머니 괜찮아요 하고 안아주신 거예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대요. <laughs> 시어머니가. 예수 믿는데 문이 첫 번째 빗장이 열렸어요. 첫 번째 빗장. 교만이 깨졌어요. 교만이 깨졌어. 그래서 정말 생각해 보면은요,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렵지만 히브리 기자가 얘기하는 것은 그것이 그때는 힘들었겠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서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것은 평강이다. 하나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고 싶어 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이 세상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싶어 하겠습니까? 100년 전에 거룩한 정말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려질 정도로 이 아름다운 이 대한민국이, 열심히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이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당하길 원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시기에도 그렇지만 제대로 잘 가고 있습니까? 이 나라가? 제대로 안 가니까 어려움이 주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를 그렇게 해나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 5절부터 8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상자요 친아들이 아느니라. 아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이렇게 병들기도 했고 또 어려움도 당하기도 했고 괴로움도 당하기도 했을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예수 안 믿고 그렇게 길길이 자기가 신보다 더 높다고 할 정도로 생각하고 살아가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사랑하시기에 감히 우리 가정을 경제적으로 어렵게 만드셨어요. 꽤 오랫동안 철저히 무너지게, 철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셨어요. 근데 믿음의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구나 하고 붙들고 가기 때문에 평강 가운데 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펼쳐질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리는 전체의 역사 가운데, 온 우주의 역사 가운데 점과 같은 존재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하시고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질 것 같이 나의 이 땅의 삶에서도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나같이 부족한 죄인도 주님이 십자가의 거룩한 주님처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면 사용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내 병도 고쳐주시고 또 은혜도 주시옵소서. 그렇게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지만 이렇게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하시면 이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넉넉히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를 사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새 힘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